팔분의 어깨위에 털썩 앉아 두 번째 방송을 진행할 정화삼 인사드립니다. 모두의 안녕하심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자랑으로 팔불출이 될까 합니다. 아버지, 돌 굴러가요. 말은 느려도 동작은 무지 빨라요. 예끼놈아 참 빠르기도 하다. 발등 찢는 아야소리 한 발 앞섭니다. 천안 삼거리 능수보들 제멋에 겨워 간드러집니다. 소문은 목동아이 게으른 꼴찜에도 진달래 피고 시냇물 피라미 때 버들피리 삘릴리야. 초가집 처마 끝에 제비 달랑 그네 타던 곳 쌍다리 밑에서 나이 생일이 뚝 떨어집니다. 북서쪽 삼십리 바람 부는 길목에서 어린 시절 하늘이 돌아놓은 남의 밭두렁에서 개굴, 개구리 참이 서리꾼으로 몸살 앓던 곳이기도 합니다. 가뭄들어 번쩍 마른 건불을 기불 삼아 살아온 세월이 긴 터널을 휙 지나왔습니다. 사나이로 태어나 국민의 사대 임무를 성실히 수행했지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어르신 말씀에 눈물 콧물 질질 참고 견뎌온 덕분입니다. 노을꼴이 밟아가는 황혼빛 나의 인생을 사랑합니다. 마음은 항상 느긋하고 만족하며 행복한 하루를 열어갑니다. 한때는 겹을 두른 나이테가 기뜸을 해줍니다. 모두 다 내려놓고 잔잔한 호수에 고든 낚시, 낚시 데리오고 세월 남은 신선을 닮으라고요. 하지만 삶에 쫓겨 못다한 꿈을 찾고 싶었습니다. 오며 가며 가진 맺은 인연으로 수정문학회 동행 이 호지 발간 기념 수필부문 꼬드라미 전쟁사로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나이테 팔십 줄에 맛보는 황홀한 기쁨입니다. 그저 이럴 땐 긴 말이 필요 없겠지요. 온 동네 띠띠빵빵 손나팔을 붑니다. 정구지 숭숭숭 썰어놓고 청양고추 버물버물 얼큰한 빈대떡 푸짐하게 멍석 펴고 탁배기 동이술이 제격입니다.
밤지샌 연편자리 내리보고 있느라면 글꽃, 글꼴이 잡힐 듯 멀어만 갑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격려의 해철이 따끔 종아리를 울립니다. 등잔불도 꾸벅 쫄다 화들짝 눈켜, 눈썹 치켜 세웁니다. 어무이 구르는 돌을 지가 꽉 잡았구만요. 묻은 연필 어깨를 짓눌러도 예쁜 글 그려내고 싶어 하는데 가는 데까지 가보는 겁니다. 감사한 매움에 배꼽 잡고 실실 두 손 모은 구십 도 허리는 절로 깍듯합니다. 내 소개를 한다는 게 그만 팔불출이 됩니다. 짧은 방송 길게 느껴지는 사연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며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